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뭐 그걸 바라냐 그죠? 이렇게 자 그런 내용이 담아 있습니다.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고 가진 것은 없어도 마음만 따뜻하면 그댈 품을 수 있는 마음만 있으면 그래서 그대 곁에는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 뭐 어때서. 오늘 이 노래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오늘 조금 신나는 노래로 같이 출발해 보겠습니다. 내 인생 뭐 어때서. 자, 갑니다. 가죠. 들어보세요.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이만하면 되는 거지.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하나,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대 품으리.
One, two, three, four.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노래 간단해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대신에 저는 반복적인 거. 그래서 여러분들 요건 살짝 키를 내려서 가겠습니다. 왜냐면 여자 키라서 제가 높을 것 같아서. 자, 한번 처음부터 가겠습니다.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여러분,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 무슨 단어? 뭐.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자, 친구가 물어봐. 야, 너는 왜 그러고 사니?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어, 너는 왜 머리를 그렇게 자르니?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어, 그렇게 하세요. 여보, 당신 왜 그렇게 살아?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너나 잘하세요. 자, 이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표현을 내 인생에 뭐 어때서 뭐를 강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갑니다.
이만하면 되는 거지.
시작.
이만하면 되는 거지.
아니요. 된 거지가 아니라 되는 거지. 예, 되는 거지. 이만하면 되는 거지. 시작.
이만하면 되는 거지.
예, 그 글자가 하나 빠졌군요. 내 인생이 뭐 어때서? 둘, 셋, 넷. 이만하면 되는 거지. 처음부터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하나, 둘, 셋, 넷.
이만하면 되는 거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삼시세끼 시작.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시작. 밥 먹고 살면 되지. 뒤에 발음을 잘하세요. 돼지니까 그 돼지가 아니니까. 여러분, 자, 삼시세끼, 그래서 삼시세끼 손가락을 시작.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자, 시작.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네, 그렇게 여러분 해줍니다. 자, 여기가 가장 중요한 곳이, 왜냐하면 포인트는 이곳이 제일 포인트예요. 앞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출발. 준비. 하나, 둘, 셋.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이만하면 되는 거지. 손가락으로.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노래 외우셨어요? 손 앉아. 여러분만 시작.
인생이 뭐 어때서 이만하면 되는 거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생각이 안 나죠? 자, 한 번 더 가보세요. 준비. 자, 하나, 둘, 셋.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이만하면 되는 거지. 손가락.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갑니다. 음이 내려갑니다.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시작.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그 다음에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삼시세끼부터 시작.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쉬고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그 다음 밑에 갑니다. 해가 지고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시작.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포인트는 있으면 되지. 시작.
있으면 되지.
그리고 시작. 해가 지 시작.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그 다음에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시작.
내 인생이 뭐가
자, 갑니다. 여러분 앞에 보세요. 둘, 하나, 둘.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자, 좋습니다. 처음부터 여기까지 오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한번 보세요. 준비. 둘, 하나, 둘, 셋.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이만하면 되는 거지. 손으로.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준비. 하나, 둘, 셋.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이제 마지막 삼 단계 갑니다. 교재 잘 보세요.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따뜻하다. 시작.
따뜻하다.
그래서 여러분, 따뜻한 거는 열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쪽을 올려친다. 가진 것은, 그래, 가진 것은 없으니까 어떻게 초라해지니까 내려가지만 마음만은 따뜻하니까 올립니다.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뭐가요? 가슴으로 그댈 품으리. 시작.
가슴으로
아니요, 가슴으로 시작. 가슴으로 그댈 품으리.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여보, 우리가 비록 가진 것은 없지만 여보, 나는 아직도 당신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에요. 여보, 이리 와봐요. 이런 얘기하면 나는 없어요 이러려고 하지 마시고요. 꼭 사랑하는 남편만 안아주는 게 아니라 친구도 보듬어 줄 수 있죠. 조만간. 왜요? 그런 시기가 곧 오니까 내가 가진 것은 없어도 친구야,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리 와봐. I love you 하고 보듬어 주면 되죠. 자, 그런 마음으로 불러주세요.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리. 자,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리. 하나, 둘, 셋, 넷 하면 노래 들어가요. 자, 해보세요. 시작. 가슴으로 그댈 품으리. 하나, 둘, 셋, 넷 하고 노래가 그대 곁에 내가 있고. 시작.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시작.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자, 그럼 표현을 해보세요. 그대 곁에 내가 있고. 시작.
그대 곁에 내가 있고.
그 다음 시작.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요렇게 손만 왔다 가도 노래가 표현이 삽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자, 앞에 한번 보세요. 준비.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리. 하나, 둘, 셋, 넷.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자, 마지막 갑니다. 이만하면 된 거지. 시작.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시작. 내 인생이 자, 갑니다.
뭐가 어때서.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자, 그러면 자, 가진 것은 없어도부터 갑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대 품으리. 하나, 둘, 셋, 넷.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둘, 셋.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박수 한번 주세요. 둘, 하나, 둘, 셋, 넷. 자, 여러분 손 들고 하나, 둘, 셋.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이만하면 되는 거지. 손으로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대 품으리. One, two, three, four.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둘, 셋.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물고기 춤. 둘, 셋. 이 절 하나, 둘, 셋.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이만하면 되는 거지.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하나, 둘, 셋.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대 품으리. One, two, three, four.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둘, 셋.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대 품으리. One, two, three, four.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둘, 셋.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둘, 셋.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하나, 둘, 셋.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박수 한번 쳐주세요.